참 예수님, 살레시오와 함께하는 살리시오. 지난번 축제 기억하시나요? 네, 우리 좀 더 격렬하지만 우리들의 몸이 좀 더 가벼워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축제라는 제목처럼 축제를 즐기셔야 합니다. 어떻게 축제 즐길 준비 되셨나요? 자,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살레시오와 함께하는 살리시오.
풍악을 울려라. 북과 새와 징과 장구를 쳐라. 거문고 울리며 수금으로 아름다운 가락을 뜨더라. 절망 속에서 희망이 손에 승리의 나팔을 불어라. 이날은 주님 우리 위해서 마련한 총의 날이니 사랑해요. 오직 주님만을 사랑해요 라고 말해요. 채워봐요. 형제의 사랑 속에 계신 주님 채워요. 남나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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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 남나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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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주님만을 사랑해요 라고 말해요. 채워봐요. 형제의 사랑 속에 계신 주님 채워요. 사랑해요.
축제에 즐긴다는 그 기분으로 우리 한국의 전통춤 탈춤 있죠? 탈춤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손으로 왼손으로 쭉쭉 뻗어가면서 이렇게 뛰면서 뛰면서 또 반대로도 이렇게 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 함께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은 무릎으로 치면서 올려줍니다. 반대로 왼손으로 치면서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약간 우리들의 전통 가락춤을 느껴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따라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다음은 손을 높이 쳐들면서 이렇게 리듬을 타주시고요.
두 번, 네 번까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V. 그 다음에 예! 라고 총을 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함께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V! 예! 다음은 축제를 몸으로 즐기는 것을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가슴을 치면서 바운스 바운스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바퀴 더 돌면서 다 몸으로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 우리 한때 유명했던 우리 Hype Boy, Hype Boy 춤을 이렇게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마지막 사랑해요 부분을 박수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쭉 펼쳤다가 다리와 함께 이렇게 둘, 셋, 넷 즐기시다가 한 바퀴 도시고 마음의 준비를 해서 사랑의 하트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따라해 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한 바퀴 도시고 하나, 둘, 셋, 넷. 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배운 동작을 음악에 맞춰 즐겨보겠습니다. 축제 즐겨볼까요? 살리시오와 함께하는 살리시오!
풍악을 울려라. 북과 새와 중과 장구를 쳐라. 거문고 울리며 수금으로 아름다운 가락을 뜨더라. 절망 속에서 희망이 성의 승리 나팔을 불어라. 이날은 주님 우리 위해서 마련한 은총의 날이니 사랑해요. 오직 주님만을 사랑해요 라고 말해요. 채워봐요. 형제의 사랑 속에 계신 주님 채워요. 남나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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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 남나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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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주님만을 사랑해요 라고 말해요. 채워봐요. 형제의 사랑 속에 계신 주님 채워요.
네, 어떻게 축제 다 함께 즐겨보셨나요? 네, 다음 시간에도 또 남아있는 동작 함께 배우면서 남아있는 축제를 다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살리시오와 함께하는 살리시오!